인권위가 윤석열 대통령의 방어권을 보장하라고 권고했습니다. 피해자의 인권과 가해자의 인권은 원칙적으로 다 존중이 되어야 합니다. 문제는 피해자의 인권에 대해선 이런 방구 없던 인권위가 가해자의 인권을 강조한다는 점입니다. 비상계엄의 가장 큰 피해자는 유무형의 고통을 받은 시민, 그리고 우리의 헌정 질서입니다. 이에 대해선 인권위가 무엇을 하였는지 의문입니다. 특히 자신이 기억하는 사실을 진술한 증인들이 모의했다거나 조작했다는 식의 공격을 받고 있는데 이런 가해 행위에 대해 인권위가 무엇을 하였는지도 의문입니다. 인권위는 세계 인권선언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세계 인권선언은 비극적 만행을 저지른 이 차 세계대전을 반성하고